여기는 한국 잠사박물관이에요. 잠사박물관은 누에에 관련된 전시관을 볼 수도 있고 싱싱 롤러코스터라는 사계절 썰매도 탈 수 있어요. 저희는 전시관은 많이 가서 썰매 타기에 집중했어요. 이번에 새로 생긴 양 먹이주기 체험장이에요.
아이고 착해, 아이고 착해. 안 돼! 안 돼! 어머, 어머나, 어머나! 아이고.
우리 생이 어디 갔어?
멀리 양떼목장까지 가지 않아도 양에게 먹이 주는 체험을 할 수 있어요.
얼굴이 안 보여? 그거 잘 먹네.
아침이라 그런지 양들이 건초를 잘 먹어요. 먹이 먹을 때 살짝 만져봤는데 털이 복슬복슬했어요.
엄마 얘 만져봐.
<laughs> 맛있는 게 있고 맛없는 게 있고 그런 거야.
어그.
밖에 비가 오락가락하고 모래바람이 불어서 잠사박물관 안쪽으로 대피했어요. 길냥이도 같이 들어왔는데 햇볕이 따뜻해서 그런지 소파에서 잠들었어요.
이 고양이는 길냥이에요.
귀 한쪽이 잘린 모양인 이유는 중성화 수술을 했다는 뜻이에요.
아니, 약간 비 오더니 또 보여 이제.
승현이는 틱톡에서 많이 보던 고양이 발 젤리를 눌러보고 있어요. 젤리를 누를 때마다 발톱이 나오는 게 신기한가 봐요.
이렇게 아까 살 많이 쪄 보였는데 이렇게 누우니까 애가 더 커 보이네.
널뛰게.
깍두기? 야, 지금 바람이 수민아 저기 봐봐. 바람이 엄청 불어 지금. 바람이 날려.
발 만지면 싫어할
날씨가 좋아지길 기다리는 동안에 길냥이와 함께 있어서 지루하지 않았어요. 여러 가지 체험이 있는 잠사박물관 나들이였습니다.